안녕하세요, 찰리입니다. 제가 약 4년 동안 스피커 알갈이만 하고 다니다가 최근 2주 전에 앰프와 우퍼를 설치를 하였습니다. 그 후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보시는 스피커는 그라운드 제로사의 콘트위터고요. 그리고 보이시진 않으시겠지만 같은 회사의 미드스피커까지 총 4개가 교체된 상태로 약 4년 정도 타고 다녔습니다. 가격은 요 콘트위터가 138만원, 요 미드스피커가 50만원 주고 교체를 하였습니다. 처음에 전혀 이걸 할 생각이 없었는데 여기 잘 보면 여기가 좀 깨져 있어요. 여기가 좀 깨져 있는데 저는 그냥 간단히 입문용 100만원 정도의 스피커랑 앰프를 설치를 하려고 했는데 요거를 구경하다 저희 딸이 떨어뜨렸습니다. 잘 보면 여기가 이렇게 깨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냥 제가 구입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스피커 4개만 교체를 하고 샵에서 나왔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돈 투자한 거보다는 이렇게 음질이 확 좋아지거나 파워감 있는 음악이 나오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가끔 음악을 들으면 현재 볼륨 max가 30인데 볼륨을 뭐 20이나 25까지 올리면 그나마 좀 바꾼 티가 난다라고 느꼈는데 15 이하에서는 솔직히 바꾼 티가 많이 나진 않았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앰프를 달면 소리가 확 달라진다는 얘기를 들었었고, 또 직장인이다 보니까 좀 돈이 여유롭지 않아서 좀 상황을 보고 있다가 제가 올해 좀 회사에서 좀 프로모션에 좋은 행사가 있었는데 거기 좀 선정이 되어서 좀 약 100만원이라는 시상금을 받게 돼서 이참에 앰프와 우퍼까지 설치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앰프 2대와 우퍼를 설치한 지 2주 정도가 지났는데요. 설치한 후기는 정말 잘 설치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카오디오 관계자분들이 뭐 알갈이만 해서 소용없다 뭐 이런 말들이 많은데 정말 앰프를 다니까 완전 다른 음악이 나오고요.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 좀 고민을 해봤는데, 일단 스피커는 똑같으니까 가장 평범하게 아반떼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근데 앰프 두 대를 설치하니까 이게 아반떼 N 정도 되는 성능 차이가 나더라고요. 물론 조금 비유가 적절할지 모르겠는데 그 정도로 음악을 듣자마자 파워가 다르고요. 제가 항상 저희 첫째 딸을 등교를 시켜주고 출근을 하는데 음악을 틀자마자 딸이 다른 음악이라고 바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가족들을 태웠을 때도 음악은 비슷하게 나오지만 파워감이 다르다라고 모두 얘기를 하고요. 실제로 전에는 좀 파워감 있는 음악을 들으려면 볼륨을 25 정도로 듣고 다녔는데 지금은 10, 평상시에는 10 정도만 해도 충분하고요. 좀 베이스감 있는 음악을 좀 크게 듣고 싶을 때는 15 정도만 해도 전에 25 이상 올렸을 때와 비슷한 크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서브 우퍼까지 했기 때문에 베이스감은 정말 저 같은 초보자 입장에서는 충분할 정도로 올려주고 있고요. 직장 동료들을 한두 번 들려드렸는데 좋다라고는 하시는데 돈을 스피커하고 앰프 두 대하고 우퍼까지 하면 거의 300만원 훨씬 넘어가기 때문에 그냥 미친놈이라고 좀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악 저는 하루에 차를 많이 타기 때문에 만족하고요. 차를 최근에 좀 바꾸고 싶었는데 우퍼와 앰프를 설치를 했으니 한 2, 3년 정도는 기변병이 좀 안 올 것 같습니다. 혹시 스피커 알갈이만 하신 분이 계시면 꼭 저렴한 앰프라도 설치하시는 거를 꼭 한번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안녕.